어, 오늘 무대 설치는 아, 원래는 차선이 여기 칠 차선인데, 칠 차선인데 저희가 쓸 수 맨날 항상 했던 차선은 칠 차선 중에서 오 차선만 무대 설치를 했었었는데, 에, 이게 이제 경찰들과 협의해서 저희가 중앙 차선까지 칠 차선을 다 사용을 해서 무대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무대 설치를 하고 있어서 굉장히 무대가 크게, 어, 크게, 어, 한 차선을 일곱 차선을 다 통제할 만큼 무대를 크게 지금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경찰들이 그래도 이번에는 좀 협조를 해주셔가지고 차선을 중앙 차선까지 무대를 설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중앙 차선까지 저희가 무대를 설치를 하고, 어, 무대를 원래는 일자로 차선에 따라 일자로 설치를 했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무대를 약간 방향을 틀어서 메인 무대 강사들이 저기 서울시청을 바라보고, 예전에는 이게 서울시의회 코리아나 호텔을 바라보고 있었었는데 조선일보 이쪽 건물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자, 오늘은 이제 각도를 약간 틀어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무대를 약간 각도를 틀었습니다. 틀어서 위에서 바라봤을 때 시청 프라자 호텔 정을 바라보고, 어, 연사들이 그, 어, 설교 말을 할 수 있도록 무대를 방향을 잠깐 틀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지금까지 여기 광화문 동화면세점에서 했던 무대 중에서 역사상 제일 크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제일 크게 이 단으로 만들고 가로 사이즈도 이 단으로 그래서 크게 지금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찬양단들이 한 오십여 명이 무대 위에 올라가서 율동과 노래를 하기 때문에 무대를 굉장히 크게, 예, 만들고 있습니다. 다행히 오늘은 또 날씨가 이렇게 춥지 않아서, 어, 이게 설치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열 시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내일 아침 열한 시에 식전 공연을 해서 열두 시부터 본행사 시작하기 때문에 장비 시설을 아홉 시까지 저희가 다 끝내야 하기 때문에 밤 열 시부터 지금 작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